지금 동탄역 더샵 센트럴시티와 동일한 가격의 판교에 입주가 가능한 거죠. 과연 동탄만이 최선의 답인가? 지티엑스-A가 개통되는 동탄만이 최선의 답인가? 안녕하세요, 시크릿브라더입니다. 오늘은 요즘 부동산 뉴스를 핫하게 달구고 있는 GTX-A 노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GTX-A 노선의 개통 시기가 한 달 정도 앞당겨진다라는 뉴스 기사가 나왔고, 거기에 최고 수혜지인 동탄의 집값이 들썩인다라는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GTX-A 노선은 파주 운정역에서 서울 강남 삼성역을 거쳐서 화성 동탄역까지 팔십이 킬로미터 구간을 연결하는 광역 급행철도다. 동탄역에서 수서역까지 십구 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 이 구간은 원래 내년 사월이었는데 내년 삼월로 개통 시기가 한 달 정도 앞당겨졌다. 그리고 반대쪽인 이제 운정역에서 서울역까지 가는 거는 십팔 분 정도가 소요가 된다. 그리고 내년 하반기 개통 예정이다. 핵심인 삼성역까지는 아마 이십오 년 말이나 아니면 이십육 년 정도의 개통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첫 번째 구간인 수서역까지 그리고 서울역까지의 구간이 조금 앞당겨져 가지고 개통한다라는 기사가 뜨니까 동탄과 파주의 집값이 들썩인다라는 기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른쪽 밑에는 이제 동탄역이 있고 왼쪽 위에는 운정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역까지는 아까 십팔 분 정도, 여기선 십구 분 정도, 삼성역까지 이십일 분, 여기도 뭐 삼성역까지는 이십삼 분, 사 분 정도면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에스알티가 다니고 있는 동탄역에 GTX-A 노선이 들어오는 것이고, 사실 우포한이라고 하는 이 단지들이 인기가 많았었는데 최근에는 동탄역 롯데캐슬이 바로 동탄역을 끼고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인데 여기가 이제 대장 아파트로 거의 올라섰죠. 그래서 주상복합에 대한 선호도가 좀 높아진 상태고요. 파주운정 신도시도 동탄만큼은 아니지만 선호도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일자리 측면에서는 동탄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좀 큰 격차를 벌어진 상태긴 한데, 어쨌든 지티엑스-A를 타고 삼성역까지 접근하는 시간은 거의 비슷하다. 물론 역까지의 접근하는 시간까지 계산한다면 조금 더 오래 걸리긴 할 겁니다. 왜냐면 여기 이제 힐푸아라고 불리는 이 파주운정 신도시의 삼 대장은 사실 걸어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합니다. 동탄에 비해서는. 그렇지만 어쨌든 역세권 단지라고 볼 수 있는 이 단지들의 시세도 지금 가파르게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비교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장급으로 불리고 있는 이 단지랑 제가 비교 평가를 해보고 싶은데, 이 단지는 너무 연식이 짧기 때문에 가격 비교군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기존에 가장 선호도가 높았던 시범 더샵 센트럴시티를 기준으로 비교 평가를 해볼 거고, 이 단지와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GTX-A 노선의 시간이 거의 비슷한, 소요 시간이 거의 비슷한 파주운정 신도시부터 한번 비교 평가를 해볼게요. 파주운정 신도시와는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났을까? 요거부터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정 신도시 아이파크, 이 아파트와 한번 비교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이제 가격이 가장 비싸게 형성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봤을 때 가격 차이가 상당하죠? 전세 가격은 뭐 그렇게 매매 가격보단 큰 차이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 두 개 단지는 비교군으로 보긴 어렵다. 다만 상승폭이 두 개 지역 다 굉장히 컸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반등폭이 굉장히 컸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단순 비교군으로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조금 더 비교군으로 가까운 아파트가 어디 있지? 파주운정 신도시 밑에 조금 더 상급지라고 할 수 있는 일산 신도시가 있습니다. 일기 신도시 중에 일산 신도시는 사실 학군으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고 모든 인프라가 갖춰져 있지만 일기 신도시의 연차 때문에 선호도는 떨어져 있고 재건축들이 된다 그러면은 조금 더 시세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죠. 그런데 이런 구축들 말고 GTX-A 킨텍스역이 들어오는 여기 원시티가 있습니다. 이 원시티 일, 이, 삼 블럭 말고 이 위에 있는 포레나 킨텍스라는 주상복합 아파트를 비교평가 대상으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거의 시세가 비슷하게 움직이죠. 아마 동탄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가 비슷하다고? 이건 비교군이 아니지 않습니까? 일자리를 생각하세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동탄 분들의 얘기가 충분히 이해가 되고 저도 동탄의 발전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그럼 과거 가격은 이랬지만 앞으로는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 두 개 단지의 시세를 한번 호가로 한번 비교해 볼게요. 현재 거래 가능한 기준으로 저층과 탑층을 제외하고 중층 기준으로 입주 가능 물건을 합니다. 십삼억 오천에서 십사억 정도가 지금 거래가 되는 실제 호가 실거래가에 가까운 가격이구나를 알 수가 있고, 킨텍스 꿈의 그린을 한번 볼게요. 아, 여기는 십이억 정도 선, 그러니까 십삼억 오천에서 십사억 선인 동탄역 더샵 센트럴시티부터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가 저렴한 가격의 호가가 나와 있구나를 확인하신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지금 예전 가격은 비슷했는데 지금 호가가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 벌어져 있어. 그런데 일산을 저평가로 보기에는 미래 가치를 생각했을 때 동탄이 더 높은 것 같아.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미래 가치에서 똑같이 지티엑스 호재고 똑같이 도보권으로 바로 앞에 있는 단지들입니다. 여기가 킨텍스역인데 바로 앞에 있어요. 포레나 킨텍스가. 그러니까 아, 오케이, GTX-A 호재는 똑같이 누려. 근데 일억 오천에서 이억이 벌어졌어. 아, 이거는 GTX-A 때문이 아니라 동탄 자체의 호재라니까요. 동탄이 좋아지는 거고 일자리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케이, 거기까지 이해했기 때문에 제가 한 개 단지를 한번 더 붙여보겠습니다. 일자리가 핵심이라면 우리나라에서 현재 가장 많은 일자리가 늘어나고 있고 가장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곳, 많은 분들이 뽑는 곳 판교입니다. 그럼 판교에서 과연 동탄 더샵 센트럴시티와 비교할 수 있는 단지가 있을까 없을까를 우리가 비교해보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보뜰마을, 판교역에서 도보권으로는 조금 멀긴 하지만 이 도보권에 있는 단지들은 사실 동탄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비싸죠. 연식이 조금 오래됐다고 하더라도 누가 봐도 판교가 동탄보다는 상급지입니다. 보뜰 이 단지나 아니면 서판교에 있는 구 단지 한림프레버, 이런 단지들은 비교평가가 가능하다라고 보는데 비교평가로 붙여볼게요. 과거의 가격을 한번 볼게요. 한 번도 동탄역 시범 더샵 센트럴시티에 역전을 당한 적이 없었죠.
전세 가격을 생각했을 때도 동탄의 입주 물량이 많은 건 당연히 반영이 충분히 됐겠지만 전세 가격 차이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나죠. 입지 가치 자체가 판교가 더 높다. 그리고 개별 가격, 개별 아파트 단지의 가격을 붙여봤을 때도 매매가와 전세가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높았던 단지다. 이건 틀림없는데 미래 가치를 반영했을 때 과연 동탄역 시범 더샵 센트럴시티와 보뜰 이 단지 이지더원이 어디가 더 높이 올라갈까는 본인의 판단인데 현재 호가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지금 동탄역 더샵 센트럴시티와 동일한 가격의 판교에 입주가 가능한 거죠. 이렇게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판교가 좋다, 동탄이 좋다, 이지더원이 좋다, 더샵 센트럴시티가 싸울 필요는 없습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과연 동탄만이 최선의 답인가? 지티엑스에이가 개통되는 동탄만이 최선의 답인가? 판교역, 이지더원 옆에 있는 이 판교역은 이미 신분당선이 뚫려 있고 지티엑스에이 성남역이 똑같이 개통 예정입니다. 어쨌든 같은 호재를 누리고 있는데 조금 떨어져 있을 뿐이죠. 그리고 연식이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판교, 일자리 접근성 면에서는 사실 판교와 강남 자차로 타고 갔을 때도 거리 장벽은 판교와 이지더원이 훨씬 더 가깝죠. 그런데 발전 가능성은 동탄이 높다라는 걸 인정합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할 거는 동탄 내에서만 비교하시는 게 아니라 지티엑스에이 호재가 있는 곳만 비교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격대에서 어디가 과연 최선인지를 선택하는 눈, 이게 저는 비교평가고 이 비교평가를 해야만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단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티엑스에이역의 호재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호재 지역에 있는 아파트 단지의 가격대가 현재 어떻게 형성이 돼 있고 현재 어디와 비교평가가 가능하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디가 조금 더 저렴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크릿브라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크릿브라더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